모두가 공포에 떨 때 욕심을 내고 모두가 탐욕에 빠질 때 두려워해라. 이 워렌 버핏의 말인데요. 지금 비트코인 시장에는 공포가 가득합니다. 하지만 한번 보세요. 이 국부펀드라는 가장 거대하고 현명한 돈이 이 공포를 자산으로 사들이고 있습니다. 이 래리 핑크가 말한 공포의 자산에 매수할 수 있는 용기, 그리고 실용성의 자산에 XRP 리플을 선점할 수 있는 혜안, 이 두 가지가 2026년 슈퍼사이클의 승자가 되는 유일한 길입니다. 여기서 핑크의 발언 변화를 추적해보자면요. 기관 자금의 흐름이 어떻게 설계되었는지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이 특히나 2025년 1월달 다보스 포럼에서의 가설적인 시나리오랑 12월 3일 뉴욕타임스 딜북 서밋에서의 확증 발언들 자체가 한 가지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 연초에 제시됐던 청사진들이요, 이 연말에 현실로 드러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런 일련의 움직임을 sovereign pivot, 즉 국가자금의 대전환이라고 명명하면서 이게 바로 비트코인 가격 구조를 어떻게 바꿔놨는지, 그리고 그 파급 효과가 XRP랑 리플 같은 유틸리티 자산까지 어떻게 번져나가는지를 심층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25년 같은 경우는 래리 핑크의 비트코인 관점이 기존 탐색에서 확신으로 진화한 해로서 기록이 될 겁니다. 이 래리 핑크의 말 한마디가 곧 월가랑 국부펀드 자금의 움직임을 대변해왔기 때문인 건데, 핑크의 두 가지 발언, 이 다보스에서의 가설, 그리고 딜북 서밋에서의 폭로까지 여러가지 단순한 인터뷰가 아니라 거대한 자금 집행의 전주곡과 후일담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먼저 스위스 다보스에서 열린 세계 경제 포럼에서요, 이 래리 핑크가 금융 엘리트들 앞에 도발적인 수치를 내놨습니다. 전 세계 국부 펀드들이 운영하고 있는 약 13조 달러 규모의 자산 중에서 2%에서 5% 정도만 비트코인에 할당이 된다라고 하더라도 이 비트코인 가격은 50만 달러에서 최대 70만 달러까지 급격하게 상승할 수 있다는 모델을 공개한 건데요. 단순하게 숫자만 말한 것이 아닙니다. 실제 국부펀드 매니저들과의 대화를 예시로 들면서 이미 그들은 2%가 적정한지 아니면 5%까지 늘릴 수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다. 이렇게 직접적인 언급을 남겼는데요. 즉 국부펀드들이 비트코인을 살 것인가 말 것인가, 이런 단계는 벌써부터 지나갔고 얼마나 살 것인가를 본격적으로 논의하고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한마디로 살까 말까가 아니라 이미 사는 거는 확정이 됐고 얼마를 더 살까 이런 고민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 당시만 해도 비트코인은 10만 달러 초반대였고요. 이 발언이 장기적인 비전 정도로 받아들여졌었습니다. 하지만 11개월이 지난 지금 돌아봤을 때 이미 미래 예측이 아니라 현재 시작된 움직임에 대한 예고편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연말 뉴욕타임스 딜북 서밋에서 핑크는 그 예고편이 현실화되었다는 것들을 확인시켜줬습니다. 이 인터뷰어 앤드류 소킨 측에서 비트코인 가격이 12만 6천 달러 고점을 찍고 나서 8만 달러대로 급락한 최근 상황을 물어봤을 때 이 핑크가 놀라운 뒷이야기를 들려줬다라는 거. 여러 가지 국부 펀드들이 이 12만 달러, 10만 달러, 그리고 8만 달러대 구간에서 비트코인을 꾸준히 사들이고 있다는 겁니다. 이 특히 8만 달러대 같은 경우는 더 많이 매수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한마디가 현재 시장의 세 가지 중요한 사실을 확인시켜주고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이 최근 비트코인 시장을 떠받친 큰 손은 다름 아닌 국부펀드였다라는 것.
그리고 단기 차익을 노리는 투기 자금이 아니라 10년, 20년을 내다보는 국가 자금이 조정을 매수 기회로 활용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명확한 매수 구간의 제시입니다. 이 8만에서 12만 달러 사이의 가격대가요, 거대한 자금이 판단하는 저가 매수 구간임이 드러났다는 거고, 가격이 내리면 내릴수록 더 많이 사들이는 역발상 전략으로서 이 구간에 두터운 매수벽이 형성되어 있다는 의미인데요. 그리고 세 번째, 장기 보유 의도의 확인입니다. 래리 핑크가 이들이 비트코인을 트레이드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목적을 가지고 수년간 보유하려고 산다, 이렇게 강조를 남겼어요. 이게 바로 국부 펀드들이 비트코인을 금이나 국채처럼 이 전략적 자산으로 간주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래리 핑크는 한 발 더 나아가서요, 비트코인의 성격 자체를 다시 규정을 했습니다. 2017년까지만 해도 비트코인을 돈 세탁의 지표라고 부르면서 외면했었던 그 사람이 이제는 비트코인을 공포의 자산이라고 칭하고 있는 건데요. 여기서 말하는 공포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자체에 대한 공포가 아니라 기존 금융 시스템과 법정 화폐에 대한 불안감이 커질 때 사람들이 피신하는 자산이란 뜻입니다. 이 지정학적인 위기, 미국의 재정 불안, 화폐 가치 하락에 대한 이런 두려움들이 커지면 커질수록 시장 투자자들이 몰려드는 자산이 바로 비트코인이라는 논리인데요. 이게 바로 비트코인을 기술주랑 같은 고위험 투자 상품에서 금이나 미국채 같은 이런 안전자산의 대안으로 격상시키는 결정적인 프레임의 전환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국부펀드 입장에서는요, 이제 비트코인을 매수하는 행위가 투기가 아니라 국가 리스크 헤지로서 포장되기 때문에 그 명분이 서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국부펀드들의 비트코인 매수 행렬은 단순한 자산 다각화 정도가 아니라요, 거시경제 환경에 대한 생존 전략으로 볼 수가 있다는 거. 2025년 말 현재 전 세계 경제에는 기존의 달러 중심의 부채 체제가 한계에 다다랐다는 경고음이 울리고 있고요. 국부펀드들은 여기에 대한 대응책으로 비트코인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5년 하반기 글로벌 투자 시장의 핵심 키워드는 당연히 debasement, 화폐 가치 하락이었습니다. 미국 시타델의 켄 그리핀은요, 올해 투자자들 사이에서 이 미국의 국가 부채 리스크에 대비해서 포트폴리오에서 달러 노출을 줄여나가고 그 위험을 회피하는 방법을 찾고 있다라고 지적을 남겼었는데, 미 연방정부의 재정적자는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지만요, 뾰족한 해법 자체가 없는 상황이고 결국에 중앙은행이 돈을 더 찍어서 빚의 실질 가치를 떨어뜨릴 수밖에 없다라는 그 우려가 팽배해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부펀드들이 주목하는 건요, 이 발행량이 수학적으로 2100만 개 정도로 고정된 비트코인입니다. 채권금리가 물가 상승률을 따라가지 못하는 구조에서 비트코인은 어떤 국가의 부채 리스크에서도 얽매이지 않는 그 유일한 유동자산으로서 부상을 했습니다. 말 그대로 디지털 금의 지위를 얻었다라는 거. 글로벌 유동성 환경도 국부 펀드들의 결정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랑 크로스보더 캐피털의 분석에 따르면요, 2026년 1분기에 전세계 유동성 공급이 다시 증가세로 전환될 것으로 전망을 합니다. 이미 2025년 말에 미국 연준이 고용시장 둔화에 대응을 하면서 금리 인하 사이클에 돌입하면서 달러 유동성 공급에 물꼬가 트이기 시작을 했었죠.
이 동시에 경제는 K자형 회복 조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랑 데이터 센터 구축 같은 이런 막대한 자본 지출이 몰리면서 일부 분야는 호황이지만 또 다른 분야는 침체를 겪는 양극화된 회복이었다는 거. 이런 불균형을 완화하기 위해서 각 국가의 중앙은행들은요, 유동성 공급을 쉽게 늦출 수 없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이 국부펀드들이 2026년 유동성 파도가 본격적으로 밀려오기 전에요, 2025년에 가격 조정 국면을 이용해서 선제적으로 자산을 사들이는 이 프론트 러닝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 유동성이 풀리면요, 가장 희소한 자산의 가격이 가장 빠르고 크게 반등한다는 것들을 이미 여러 차례의 사이클로 학습했기 때문인데요. 2025년에 출범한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친디지털 자산 기조 역시도 이 국부 펀드들을 움직이는 중요한 퍼즐 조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억만장자 투자자인 데이비드 삭스 측에서는요, 백악관의 AI 그리고 암호화폐 차례로 임명이 되면서 미국 정부는 암호 자산을 전략적 도구로 활용하고자 하는 의지를 내비쳤다라는 거고, 여기서 거론되는 시나리오가 미국 정부의 전략적 비트코인 비축입니다. 기축통화국인 미국 측에서 비트코인을 국가 전략자산으로 편입할 가능성이 공식 석상에서 언급이 되면서 다른 나라들 입장에서는 미국보다 먼저 그리고 더 낮은 가격에 사두자라는 게임 이론적인 압박감이 생겼다라는 거. 그리고 삭스가 이끌고 있는 이 태스크포스는요, 그동안 암호화폐에 비우호적이던 규제를 철폐하고 은행들이 디지털 자산을 취급할 수 있도록 하는 행정명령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국부펀드들이 미국 시장에서 규제 리스크가 없이 대규모 투자를 집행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었다라는 거. 결국에 국제 자본 입장에서는 미국이 규제 장벽을 걷어내고 또 본격적으로 뛰어들 태세라면요, 우리도 서둘러야 된다, 이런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다는 겁니다. 블랙록의 래리 핑크가 말한 조용히 매수하는 국부펀드들은 구체적으로 어디일까요? 현재 포착되는 흐름을 보면은 중동과 유럽, 아시아의 주요 국부펀드들이 각기 다른 전략으로 비트코인 시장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특히나 중동 산유국들의 국부펀드는 가장 적극적인 매수 주체로 떠오르고 있다는 거. 이들한테는 석유 이후의 시대를 대비한 경제구조 개편에서 가장 최우선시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 해답 중에 하나로 비트코인을 선택한 모습입니다. 아부다비가 선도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무바달라 같은 경우는 2025년 중반 블랙록의 비트코인 현물 ETF IBIT에 약 4억 800만 달러, 한화로 5,700억을 투자했다라고 공시를 남겼어요. 단순하게 ETF 지분을 사는 것을 넘어가지고 아부다비가 비트코인 채굴 인프라랑 데이터 센터에도 직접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보유뿐만이 아니라요, 생태계 전체를 장악을 함으로써 중동의 crypto hub로 도약하고자 하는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어서 카타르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동안 비트코인 매집설이 무성했었지만요, 2025년 말에 이르러서야 그 실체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카타르 정부가 2018년에 내렸었던 암호화폐 금지 조치를 철회하면서 2025년에 디지털 자산에 대한 규제 프레임워크를 전격 도입했습니다. 이게 바로 국부펀드의 투자를 위한 법적 준비 작업으로 해석이 된다는 거.
여기서 카타르 투자청은요, 시장에 충격을 주지 않기 위해서 장외거래 OTC로서 물량을 확보했었고, 한편으로 풍부한 천연가스를 활용한 이 비트코인 채굴 산업 진출도 모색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핑크가 말한 조용한 매수의 배후로서 자주 거론되는 곳이 바로 카타르입니다. 그리고 사우디 공공투자기금은 다소 특수한 상황에 놓여 있는데요. 이 네옴 신도시 같은 여러가지 초대형 프로젝트에 막대한 자금을 투입하면서 단기 유동성에 제약이 생겼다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PIF 같은 경우는 리야드의 블랙록과 공동으로서 50억 달러 규모 멀티-에셋 투자 플랫폼을 설립했고, 인공지능이랑 디지털 인프라 투자에는 속도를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사우디가 직접 비트코인을 대량 매수하기보다는 채굴 인프라 투자 같은 여러가지 간접적인 확보 전략을 선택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시사하고 있다는 거. 이 블랙록과의 밀접한 협력이 훗날 시장 참여를 본격화하기 위한 포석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보수적인 성향의 자금들도 서서히 디지털 자산 쪽으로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2024년 10월 룩셈부르크의 세대간 국부펀드는요, 유럽 지역 국부펀드로는 최초로서 포트폴리오의 1%를 비트코인 ETF에 할당했습니다. 이 비중이나 절대 규모는 작겠지만 극도로 보수적인 유럽 자금까지도 현재 비트코인을 자산으로 편입할 수 있다는 이 선례를 남겼다는 점에서 상당히 상징적인 사건이었죠. 그리고 히말라야의 작은 왕국 부탄은 독특한 사례입니다. 공식적인 국부 펀드는 없지만 이 국영 지주회사인 트럭홀딩을 통해 가지고 풍부한 수력발전 전력을 비트코인 채굴에 활용하고 있다는 거. 2025년 기준 이 부탄 정부가 보유한 비트코인은 1만 3천 개를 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GDP 대비 상당한 규모로서 국가 차원의 채굴형 비트코인 축적 모델을 구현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최대 규모의 국부펀드 노르웨이 오일펀드는요, 공식적으로 비트코인 직접 투자를 꺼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비트코인을 대량 보유한 기업들의 지분을 보유함으로써 간접적인 가격 상승 효과를 누리고 있다는 거. 즉 비트코인에 직접 뛰어들지 않더라도 포트폴리오 내부 주식 투자만으로 비트코인 상승의 수혜를 입는 우회적인 전략을 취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국부 펀드의 진입은 비트코인 시장의 미시 구조에도 뚜렷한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2025년 11월 그리고 12월까지 데이터는요, 개인이랑 기관들의 명확한 손바뀜 현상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블록체인 on-chain 데이터를 봤을 때 1,000개 비트코인 이상 보유한 지갑 숫자가 2025년 11월 이후에 급증을 했다라는 거. 이게 바로 통상적으로 고래라고 불리는 계좌들로서 이 대형 기관이나 부호들을 뜻합니다. 여기서 재밌는 점은요, 비트코인 가격이 12만 달러 중반에서 8만 달러대로 떨어지는 동안 이 고래 지갑 숫자가 오히려 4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사실입니다. 즉 가격 급락 국면에서 개인이 던진 물량을 고래들이 받아갔다는 전형적인 기관 매집 패턴이 나타난 거겠죠. 이 시장 참여자들이 공포에 휩싸여서 투매할 때 거대 자본은 오히려 그 공포를 사들인 셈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했었던 11월 중순 일부 중소형 비트코인 ETF에서는 자금 유출이 관찰됐습니다. 하지만 정작 최대 규모인 블랙록, 이 아이셰어즈 비트코인 현물 ETF에서는 오히려 큰 출혈이 없었고요. 이런 하락 국면에서 저가 매수 자금이 꾸준하게 유입되고 있다는 거. 이런 대비가 시사하는 바는 이 IBIT의 투자자들은 대개 국부 펀드나 연기금 같은 중장기 자금이기 때문에 이 단기 변동성에 절대로 흔들리지 않았었다라는 겁니다.
반면에 개인 투자자 심리를 나타내는 공포 탐욕 지수가 급락 직후에 10에서 20대 정도의 극단적 공포 구간까지 떨어졌는데요. 블랙록 래리 핑크의 이 공포 자산이라는 개념들이 정확하게 들어맞는 장면이라는 거. 개인이 공포에 떨 때 국가 자금은 그 공포를 자산으로 매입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래리 핑크가 언급한 8만에서 12만 달러 가격대가 이제 강력한 기관 방어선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런 구간에 이미 막대한 국부펀드 자금이 투입되어 있기 때문에 향후에 비트코인 가격이 이 범위에 들어올 때마다 탄탄한 지지 매수세가 대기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실제로 8만 달러대에서는 여러가지 국부펀드가 가격 하락을 매수 기회로 삼아서 공격적 매수에 나섰고 10만에서 12만 달러 구간에서는 포트폴리오 비중을 늘려나가면서 점진적인 매집을 이어갔다는 증언이 나왔습니다. 또 반대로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가였던 12만 6천 달러를 돌파하면서 새로운 상승 국면에 진입하게 되면요. 이런 것들은 곧 국부펀드의 1차 매집이 완료되고 본격적인 마크업 단계로 넘어감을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지금의 8만에서 12만 달러대 구간은요. 국가 돈이 구축한 역사적인 바닥 구간이다. 이렇게 부를 날이 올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 비트코인이 국부펀드의 디지털 금고 역할을 한다면 XRP는 그들이 활용할 디지털 결제 인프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2025년 말 XRP 생태계에서는 국부펀드의 자금 운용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세 가지 굵직한 변화가 완료됐는데요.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 RLUSD랑 더불어서 ISO 20022 국제 송금표준 전환이 완료됐고 미국에서 XRP 현물 ETF 승인됐죠. 이렇게 XRP가 단순한 알트코인이 아니라 글로벌 기관들이 사용할 준비가 된 유틸리티 자산으로서 환경이 조성되어 가고 있습니다. 2026년을 맞이하는 이 국부 펀드들의 행보는 바벨 전략으로서 요약이 된다라는 거. 이 한쪽 끝에서는 안정성을, 또 다른 한쪽 끝에서는 성장성과 효용성을 동시에 노리는 방식인데요. 왼손에는 비트코인을 쥐고 또 오른손에는 XRP랑 RLUSD 같은 디지털 인프라를 잡는 모습입니다. 즉 포트폴리오의 일부 약 2에서 5% 정도는 비트코인에 배정하면서 법정화폐 가치 하락이라거나 지정학적 위기에 대비를 합니다. 래리 핑크의 표현대로 비트코인을 국가의 공포 자산으로 삼아서 그 안전판으로 여긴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나머지 자금은 미래 금융 시스템의 혈맥이 될 XRP랑 기관용 스테이블 코인 RLUSD 생태계에 투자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합니다. 보이지 않는 사이에 각국의 거대 자본들이 디지털 금과 디지털 레일로서 무게추를 옮겨 탄 셈이겠죠. 이런 자금 구조 변화랑 유동성 환경을 감안했을 때 2026년 비트코인 그리고 XRP 리플 시장은 새로운 지평을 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비트코인의 경우에 2025년 말 조정장을 거쳐서 국부 펀드들의 매집이 완료된 만큼 이 글로벌 유동성 공급이 재개되는 2026년 1분기 가볍게 전고점을 넘어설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그리고 그 이후에 15만에서 20만 달러 구간에 안착하면서 새로운 가격 체계를 형성할 것이라는 전망이 유력합니다. 이 래리 핑크가 제시한 50만 달러 시나리오는요, 비록 장기적인 가정이겠지만 이렇게 국가 단위 자금이 들어오는 시장에서는 절대로 허황된 수치가 아니라는 인식 자체가 퍼지고 있습니다.
리플 XRP도 역시 이 은행권 실제 사용 확대, 그리고 ETF를 통한 간접 투자 자금 유입이 맞물리면서 2026년에 2018년에 전고점을 돌파했었고요. 다가오는 2026년에는 3.5달러 돌파하고 장차 4에서 5달러 선까지 상승할 잠재력이 충분하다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런 것들이 XRP가 소송 이슈를 넘어서 글로벌 결제 인프라로 자리 잡는 이런 흐름들과도 맥을 같이 한다는 거겠죠. 이어서 래리 핑크의 한마디는 국부 펀드들의 조용한 매수가 이미 진행 중이었음을 세상에 알려주는 도화선이 됐습니다. 이런 사실이 시장에 완전히 흡수가 되면서 2026년 유동성의 파도가 본격화된다면 이 조용했던 매집 단계는 끝나고 공개적인 추격 매수의 시대가 열릴 거라는 것. 이제 시장 투자자들은 더 이상 누가 사나 눈치 볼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냉정하고 거대한 국부 펀드들이 이미 깔아놓은 판 위에서 움직이면 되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비트코인이 8만에서 12만 달러 구간은요, 이 훗날 국가들이 바닥을 다진 역사적 축적 지대로 기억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런 거대한 흐름 앞에서 개인들에게 남는 과제는 분명하겠죠. 세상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런 큰 틀을 이해하고 또 국부펀드의 발자취를 따라서 본인들만의 포트폴리오를 재정비하는 것, 이런 것들이 향후 금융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가장 현명한 전략이 되어줄 겁니다. 지금 당장 리플을 전부 정리하고 시장을 떠날 생각이 아니라면요, 무엇을 살지보다 얼마를 현금으로 들고 있을지를 먼저 고민해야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 코인 투자라고 하면 대부분 리플, 비트, 도지, 알트 같은 종목에만 시선이 쏠리는데 사실 그거 못지않게 어쩌면 그거보다 더 중요한 존재가 바로 현금 비중이라는 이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제3의 종목입니다. 수익률 그래프에는 표시되지도 않고 또 화려한 급등을 보여주지도 않지만요, 이 현금 비중이야말로 나의 선택권을 지켜주는 가장 현실적인 무기가 될 거라는 거. 시장이 좋을 때는 이게 잘 느껴지지가 않습니다. 이미 올라가 있는 차트만 보이고 지금이라도 들어가지 않으면 기회를 놓칠 것 같고 내 돈이 가만히 쉬고 있다라는 생각에 조급함이 먼저 올라오게 되죠. 하지만 막상 시장이 크게 흔들릴 때 그때 비로소 깨닫게 되는 게 현금을 들고 있는 사람 그리고 전부 물려있는 사람의 심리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들을 알게 될 겁니다. 이 현금이 없는 상태에서의 하락은 공포지만요, 현금이 있는 상태에서 하락은 선택이 됩니다. 누군가는 손절을 고민하고 또 누군가는 탈출을 검색할 때 현금을 들고 있는 사람은 오히려 여기서부터 어떻게 설계할까, 이런 그 다음 수를 고민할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이 차이는 수익률 이전에 멘탈에서 이미 승부가 갈려버린 결과겠죠. 그래서 지금 당장 모든 걸 정리하고 떠날 생각이 아니라면은 이제는 무엇을 더 살지 고민하기 전에 내 현금 비중이 현실적으로 나를 지켜줄 수 있는 수준인지 가장 먼저 돌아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비율은 정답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불안의 크기, 나의 투자 스타일, 나의 속도에 맞춰서 만들어 가셔야 돼요. 이 결국에 살아남는 사람은 늘 많이 투자한 사람이 아니라 필요할 때 움직일 수 있는 여유를 남겨둔 사람인 거고, 그 여유의 이름이 바로 현금 비중입니다. 결국에 이 시장에서 마지막에 웃는 사람은 끝까지 서 있을 수 있었던 사람이겠죠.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이런 흐름을 실제로 매수 매도에 적용하는 데 필요한 실전용 기준표도 함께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영상에서 설명드린 내용은 방향성이고 제가 정리한 기준표는 그 방향 안에서 실제로 움직이는 지점을 알려주는 지침서 같은 역할을 할 겁니다. 현재 보이는 번호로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혼자 보시는 것보다 훨씬 더 안정적으로 시장을 바라보실 수 있을 겁니다.